안녕하세요, 이비예요. 자, 오늘도 시간여행을 하고 계시는 우리 유튜브를 통해 갖고 시간여행을 하시는 여러분들, 아, 여기저기 재미난 걸 많이 보고 오셨나요? <laughs> 아, 오늘을 또 이렇게, 오늘은 이 주일 만에 물청소를 해줬어요. 음, 안에 이제 수조 청소를 해줬는데, 어, 그래갖고 지금 많이 깨끗해졌고, 이렇게 둥둥 떠다니니 잠깐만, 탈모에 이렇게 꼽아주면 감쪽 같죠. 자, 안녕. 인사 한번 해야지. 난다진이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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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응? 왜? 왜 그러고 있어? 인사하라니까. 자, 뽀뽀. 옳지. 아, 청소를 해주니까 저렇게 또 꼬랑지가 보시면은 이 친구 우리 니그로가 꼬랑지가 또 뜯겼죠? 예. 그새 청소하는 사이에, 어, 또 이 친구가 또 미친듯이 또 물어, 물고 뜯고 막 그래가지고, 어, 오늘은 살짝 잡아가지고, 음, 꿀밤을 한 세 대 꽁꽁꽁 때려줬더니 많이 소심해졌어요. 어, 아빠한테 이제 맞긴 처음이라서 그렇다고 너무 세게 때리면 죽어요. 그래서 살짝 콩콩콩 해갖고 긴장감을 줘서 또 이제 그 활동성을 좀 떨어뜨려줬거든요. 그랬더니 조금 얌전해진 것 같아요. 그리고 우리 진이하고 난다하고, 어, 팔팔하죠. 음. 그리고 이제 뭐 이 단지 여과기가 좋기는 한 것 같은데, 한 가지 단점이 청소해 주려면, 어, 뿅 이렇게, 아유 저기 또, 또 들어갔네. 저게 이 커버를, 뚜껑 커버를 벗겨줘야 되는데 옆에 보시면은, 어, 저렇게 그 이렇게 걸려 있어요. 음, 눌러가지고 <clears throat> 눌러가지고 올 빼줘야 되는데, 이게 눌러도 이제 저기 이물질이 끼고 하면은 꽉 껴져 갖고 안 빠져요. 그래가지고 빼다 빼다 낑낑 하다 결국 이거는 양쪽 다 부러뜨려 먹고 이쪽은 한쪽 부러뜨려 먹고요. 아, 뭐 여유분으로 더 있긴 한데 그게 단점인 것 같아요. 이게 분리가 쉽지 않다는 거, 이제 그 원활하게 분리가 안 된다는 거, 그게 좀, 어, 단점인 것 같은데, 그거 외에는 뭐, 어, 괜찮아요. 벌써 지금 몇 개월째 지금 쓰고 있는 것 같은데, 어, 세척만 해주면 저렇게 잘 쓸 수 있으니까요. 그리고 여기다가 또 손을 또 넣어보면은 이 공기 기포가 되게 막 기분 좋게 보글보글 하기 때문에, 아, 그래 진이야. 어, 우리 진이도 가끔 이렇게 버블 마사지를 받고 그렇게 있, 있어서 아이들한테 좋은 것 같아요. 안녕. 또 이 친구들은 또 요즘에 제가 이렇게 쓰다듬어 주질 않았는데도, 음, 이렇게 손 주변으로 몰려드네요. 어, 착한 녀석들. 일로와. 이쁘다 해줄게.
뭐야, 아빠랑 춤추자는 거야? 춤추자는 거야? 뽀뽀하자는 거야? 너 거기 삼강이 너 거기 그러다가는 혼나. 어? 어우, 삼강이 너 진짜 많이 커졌어요. 무슨 어뢰 같아요. 어뢰같이 아주 빠르기도 엄청나게 빠르고, 어, 그 자신감이 막 너무, 어, 자신감이 너무 이제 뭐 충만해서 그런지 몰라도 왜, 왜, 아, 왜 아빠한테 왜? 우리 난다는 음, 아직도 손길을 좀 거부하긴 하는데, 어휴, 손 크기 봐, 너희들. 어, 아유, 이제 아빠 손바닥보다 더 큰 것 같아. 뽀뽀? 뽀뽀? 옳지, 옳지. 진이, 난다도, 난다도 뽀뽀? 난다 안 하네. 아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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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아유, 너 그래, 네가 이쁘지. 어? 진이가 이쁘지. 아주 다른 애들한테 저기 뭐냐 그 신경 쓴다고 자기한테만 집중하라고 이렇게 샘을 내네요. 응? 아주 욕심쟁이야. 어? 아, 욕심이 아주 많아. 어, 다행히도 이 친구들은 뭐 원래 저 혈앵무가 그 백점병이라든가 이제 그런 걸 얘네들 온도가 좀 따뜻해야 돼서 백점병에 좀 잘 걸린다고 하는데, 어, 이 친구들은 한 번도 그런 걸 겪질 않았어요. 음, 아무튼 튼튼한 친구들이라서 지금도 어휴, 이게 어디 바다물고기지 이게. 어휴, 엄청 커졌죠. 그래갖고 지금 무럭무럭 잘 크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그, 그 물갈이제를 어, 좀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걸로 썼더니 음, 알을 안 낳아요. 알을 잘 안 낳는데 산란을 잘 안 하는데 매 오히려 어렸을 때 지금보다도 몇 개월 전이죠. 알을 자주 낳았었는데 초기에 데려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는 알을 그냥 미친 듯이 낳았는데, 어, 그러고 나서는 알 안 낳는 거 보면은 그런 말이 있어요. 저기 그 물갈이제를 어떤 걸 쓰면은 아이들이 이제 그 산란을 잘 안 하고 또 어떤 걸 쓰면 잘 산란 잘 하는 애들도 안 하더라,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, 어, 저도 지금 키워보니까는 그런 것 같긴 해요. 어, 마트, 저 이마트에서 파는, 이마트에 있는 그 수족관 있잖아요. 거기서 파는 밀리펫인가? 그 거기에 파워헤드 그거 썼을 때는 그래도 애들이 좀, 어, 가성, 그러니까 물, 걔네 그 사람들 거는 뭐 품질은 괜찮은 것 같은데 가격 가성비는 안 좀 안 좋거든요. 가성비는 조금 약간 아무래도 마트를 끼고 해서 그런지 몰라도 조금 안 좋은 것 같은데 일단 품질은 뭐 괜찮아요. 괜찮고, 어, 이제 저기 가성비로 보는 거 그 심플인가 그거는 진짜 가성비는 끝내주는데, 어, 뭐 다른 애들 근데 그거 갈아주고 나서 뭐 아이들 아픈 아이들도 없고 다 좋은데 문제는 뭐 이제 산란을 안 하니까 어차피 저야 뭐 지금 이 친구들은 어, 씨 없는 수박들이라서 뭐 알을 낳아도 소용이 없기 때문에 굳이 그 산란에 신경 쓸 필요가 없, 없어서 그래갖고 그냥 가성비로 지금, 어, 지내고 있어요. 지금 한 달에 한 번씩 예방, 그 종합 예방, 예방제를 이제 좀 넣어주고 있고, 그전에는 열대어 비타민을, 구피 비타민을 좀, 어, 타주곤 했는데 지금은 이제 그것도 안 타주고 있어요. 그래도 별 문제가 없기 때문에, 음, 우리 참붕어들을 잘 있고, 얘들은 이제 불 이상하게 버릇이 들어갖고, 어, 불만 켜면 저렇게 다 숨어요. 다 숨고, 어, 불을 켜, 꺼주면은 다시 나와서 빨빨거리고 돌아다니다가 이제 한 대씩 얻어맞고 다시, 어, 도망가고 막 이러고 하는데, 그 외에는 뭐 잘 지내고 있고요. 음, 그리고 밀어도, 어, 잘 숨어 있는데, 어, 불 켜면 원래 미러가 좀 나오는데 아까 전에 청소할 때도 봤거든요. 또 어디 기가 막히게 또 숨었나 봐요. 음, 부끄럼쟁이 같으냐고. 네, 그렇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이렇게, 어, 오랜만에 또 이 주 만에 물청소를 해줘서 이 친구들하고 한번, 어, 스킨십을 해봤네요. 음. 진짜 알았어, 알았어. 안 놀아주니까 아빠가 요즘에 안 놀아줘가지고, 어? 그래갖고, 어? 손길이 아주 그냥 그립지 아주. 자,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고요. 과거의 이비가 현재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습니다. 그러면 안녕. 난다, 진이도 안녕. 진이, 난다, 난다야. 너는 요즘 손길 내가 안 주니까 아예 삐져버렸구나. 진이는 그래도 좀, 어, 애교 떠는데.